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대구 시민분들이 많이 찾는다고 하는 문양역 근처에 있는 마천산을 한번 타보려고 왔습니다. 간간히 추천해 주신 분들이 계셔서 한번 이번 기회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문양역에서 나와서 인도로 온 다음에 문양역 정면으로 우측으로 진행을 합니다. 굴다리를 지나오면 이렇게 마천산 등산로 보이고요. 현위치는 여기입니다. 여기서 저는 마천산 정상 찍고 한 바퀴 이렇게 둘러서 내려올 생각입니다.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초입 구간은 그늘이 어느 정도 있고 약간의 오르막을 올라가는 그런 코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형님들 누님들, 숨이 좀 차긴 합니다. 숨이 좀 차긴 하는데, 그런데 발걸음이 그나마 좀 가벼운 오르막길 있죠. 그런 오르막길을 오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쉼터 하나 더 나와줬고요. 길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측으로 마천산 정상은 0.54km, 해발 152m. 짧은 오르막길 두 번 정도 타면 아주 편안한 평지길이 펼쳐집니다. 제1체력 단련장 지나서 쉼터를 지나면 이렇게 약간의 오르막길이 또 나옵니다. 아주 완만한 오르막길과 평지가 어우러지는 그런 등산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야 이거, 정상 왔나? 자, 마천산 정상에 도달했습니다.
걸린 시간은 25분 걸렸습니다. 자, 문양역으로부터 1.59km를 25분 만에 마천산 정상을 찍었습니다. 196m. 정말 좋아요. 오르기가 상당히 편합니다. 그러나 view가 없다는 거. view는 없지만 숲속을 산책하는 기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view가 없기 때문에 마천산 산림욕장 2.15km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완만한 내리막길, 오르막길, 평지가 존재하기 때문에 빠른 속도를 내기 좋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편견일지 모르지만 낮은 산은 날벌레들이 많다, 이런 편견이 있었는데 이 산은 생각보다 적어요. 초입 구간이 약간 있는 것 빼고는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관리, 사람들이 쓰레기도 많이 안 버리고 깨끗하게 유지를 하는 것 같아요. 쓰레기가 등산로에 잘 없거든요. 여기 구석탱이라서 잘 안 오시나? <laughs> 자, 3번 쉼터입니다. 3번 쉼터. 3번 쉼터에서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죠. 4번 쉼터, 5번 쉼터, 6번, 그 다음에 문양역 쪽으로 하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문양역이 이제 3.4km에서 이만큼 온 거고, 다시 이쪽으로 4.76km 가면 됩니다. 가시죠. 아이고, 이것도 조상님 또 view 좋은 곳에 또 이렇게 터를 잡으셨네. 벌초하러 올 때 좀 힘들겠는데. <laughs> 자, 잠시 지나가겠습니다.
마천산 정상은 크게 볼 게 없고 3번 쉼터 지나고 나서 한 4번 쉼터 가는 길에 보면 이렇게 탁 트인 전망이 하나 있습니다. 요거 보고 운동하러 오셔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갈림길이 있는데 뭐 저기 올라가 봐야 뭐 무슨 소용인가 이런 생각이 들지만 여러분들의 이제 헛수고를 줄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도 길이 있거든요. 어차피 같은 길 같아요. 근데 저는 이쪽으로 오르막길로 한번 가볼게요. 뭐 산 올라가 봐야 뭐 별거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올라가 봅시다. 예상대로 다시 내려가야 됩니다. <laughs> 다시 내려가야 되고 이왕 온 김에 한번 와볼까요? 뭐 텃밭을 이렇게 갖고 놨는데 여기까지 올라와서 텃밭을 일구시는 분이 있으신 모양입니다. 사유지인가? 자, 저는 원래 가던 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긴 이정표가 없기 때문에 제가 대충 방향을 잡고 가는 거예요. 자, 여기서 문양역 방향으로 다시 가는 거죠. 4번 쉼터 부분이에요. 쉼터 부분인데 여기 위에 보면은 이렇게 앉을 수 있는 데크 하나 있고 이쪽으로 문양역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이쪽도 길이 있는 것 같은데 팻말은 없습니다. 팻말은 없고 저는 이쪽으로 쭉 가보겠습니다. 오, 이쪽도 view가 한번 탁 트여주네요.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약간 당황스러운데 이게 왜 도로가 나오지? 저쪽으로 가야 되는가? 저쪽인가 봅니다. 아, 도로를 한번 건너야 되는구나.
아, 맞네요. 도로 건너서 이렇게 서부실 마을이라는 곳으로 갈 수 있고 문양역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1.29km. 아이고야. 자, 등잔 밑이 어둡다. 자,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는 왜 산책로 앞에 이게 표지판 앞에 이렇게 있을까? 이거 뽑아내야 될 것 같아. 자, 지금 문양역이 보이고 열차 소리가 들립니다. 자, 뭐 더 보여드릴 건 없을 것 같고 문양역 앞에서 뵙겠습니다. 자, 문양역에서 마천산 찍고 문양역으로 돌아오는 코스 완료했습니다. 총 거리는 한 9km 정도 되고요. 총 시간은 쉬는 시간 포함해서 2시간 40분 걸렸습니다. 산책하기 좋은 이런 평탄한 코스이기 때문에 어르신들이나 가족들이랑 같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